May I kindly have both of your passport, please?
Hotel นะคะ This is welcome drink is tamarind juice.
와.
무슨 맛인지는 모르겠는데 맛있어. 나 이거 좋아하는 맛이야. 진짜 이건 뭐 그건가 봐. 아, 이게
여긴 모기장 그건 없어. 그냥 열어놔야 돼.
이건 뭐야?
어? 저 위에는 뭐야? 저희가 수영 카페? 카페테리아에 그냥 2층 일하는데 여기도 뭐 의자인가? 뭐야? 뭐 의자인 것 같아. 담배 피거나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고.
아, 이거 다 있어.
되고요.
여기 과자. 웰컴. 어때요?
비싸니까 이거 한 올 한 올 이거 다 가지고 가시길 바라고요.
그렇고요.
여기가 지금 베란다보다 조금 더 비싸요, 금액이. 근데 룸은 살짝 우리한테는 좀 익숙한 그 MT 느낌이 나는데
맞아, 맞아. 뭐라고 지금? 누나 먼저 스킨.
메뉴는 이제 비싼 거 1200밧 이런 거 보드카 이런 거 잘못 건드리면은 그 집에 한국 못 돌아가는 수가 있어.
아, 두둥. 욕조가 없어 근데. 여기가.
아, 여기 욕조는 없는데 화장실이 되게 되게 넓네요.
와, 애들이 좋은 냄새 난다고 했는데.
화장실이 많이 넓고 세면대가 두 개 있어서 돌아와서 씻고 가기에는 좀 편할 것 같아요.
이게 이런 거
이런 거 있고요. 이런 거 있고요. 물 이런 거 있고요.
집에 나중에 이렇게 인테리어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한국에서 화장실이 좁은 그 문화가 너무 싫어요.
그리고 여기도 이제 제가 좋아하는 거 이거. 다리미. <laughs> 다리미. 그래도 한번 누워보셔.
침대 조금 좁네요. 침대는 쿠션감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언니 어디가? 언니 여기 가는 것 같은데.
맞아. 우리도 그럼 바로 여기 가서 커피 마시고 할 수 있는 거야.
아, 그래? 그 얘기했어. 아, 너네 여기 타고 이렇게 옆으로 가라 이 얘기. 근데 이제 그냥 우리 탄다기 보면서 마사지?
예.
까 이거 먹고 와가지고 택시 탔으니 여기도 이제 웃을만 하지 뭐. 나 이거 망고 sticky rice래.
일단 먹어보자.
아, 너무 더워. 몰라 했는데.
여기가 맞나?
여기에 있어?
응.
응.
여기인데.
연 거야?
오픈은 했는데
응. 아, 밥도 팔고.
Hello.
이거 막 국수의 향연인데?
어.
맛이 어떻습니까?
맛있습니다.
맛있어?
응.
그럼 됐지 뭐. 비싸지?
비싼 거 귀엽긴 한데.
졸라 졸라 귀엽. 봐봐, 이거.
너무 귀엽지 않아? 빨간색? 뭔가 약간 조금 더 귀엽지 않아?
아, 조금 진해서. 아니야, 난 이 색이 마음에 들어. 너가 골라봐, 다른 거.
그래? 그래? 그러면 그걸로 할게.
240?
어. 야, 나는 코끼리 아니면 소 사고 싶어.
소?
응, 둘 중에 하나.
이거.
오케이. 소세지를 먼저 먹.
사우나 아니지?
그건 내 이것도 좀 검고.
싸워서 보여주는
뼈도 있어. 아니야.
응. 그냥 만져주는 거 있지, 한 시간.
오케이, 오케이.
6시.
오늘도 예뻐. 알았어. 아줌마들의 아침 수영은 아쿠아로빅입니다.